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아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역대하 6장 후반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는 남유다의 역사를 다루고 있죠. 포로기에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정체성과 신앙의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우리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제시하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는데 그 포로로 끌려가게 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기 때문입니다. 그 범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기도하지 않은 것이었는데요. 이것의 한 예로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인정받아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 기준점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가 듣지 않는가, 하나님께 기도하는가 기도하지 않는가 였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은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는 삶을 살게 되죠. 이것은 그가 굉장한 능력이나 혹은 그가 탁월한 어떤 지혜가 있었다기보다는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 듣는 작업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경험했다라고 하겠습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 듣는 이 삶이 얼마나 좋은지를 깨달았고 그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성전을 짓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에 피가 많이 묻어 성전 건축은 허락되지 아니하였지만 성전 건축을 위한 모든 준비를 하게 되죠. 뒤를 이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법궤를 성전 안에 안치하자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감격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시작하는데요. 이 기도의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다윗의 왕조를 영원히 견고히 해달라는 기도와 두 번째는 백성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이 백성들을 위한 기도의 핵심은 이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그들을 용서해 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백성들을 향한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총 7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성전을 향하여서 억울한 일 당한 사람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올바른 재판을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정의로운 재판을 위한 기도이고요. 두 번째는 전쟁이 나면 전쟁 중에 하나님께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이 전쟁에서 회복시켜달라는 기도입니다. 세 번째는 기근이나 비가 내리지 아니할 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비를 허락해달라는 기도이고요. 네 번째는 재앙이나 질병이 일어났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치료해달라는 그 재앙이 질병이 멈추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방인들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달라는 기도이고요. 여섯 번째는 전쟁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전쟁 중에 그들을 용서하고 또 그들을 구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기도는 혹시 이 백성들이 전쟁 중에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을 때 그들이 어디에 있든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 기도하거든 그들의 기도 소리를 응답해 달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지막에 이 솔로몬이 그의 마음을 다 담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42절 말씀, 40절과 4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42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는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옵시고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솔로몬은 이 성전에 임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너무 감격해서 하나님 앞에 축복하죠. 하나님, 이 성전을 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때에 그가 했던 핵심의 내용이 어제 보았는데, 내가 지은 이 성전, 그리고 내가 이 법궤를 옮겼고, 내가 다윗의 왕조를 이었고, 그래서 내가를 계속 반복하면서 자기가 지은 이 성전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이 성전의 이 건물로서 하나님 앞에 이 성전을 우상처럼 만들어버리는 그런 신앙적인 실수를 범하였습니다. 이 솔로몬이 가졌던 이 시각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영향을 주게 되었는데요. 이것은 성전에서 뭘 기도하든, 성전에서만 뭘 하면, 성전을 향해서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것 같은 이 만사형통처럼, 만병통치약처럼 이 성전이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기도 하고 그들을 전쟁에서 구해 주시기도 하죠. 이런 성전을 향한 기도들은 시편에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읽어보신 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그 시편의 표제 중에 성전으로 올라갈 때 부르던 노래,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앙적인 중요한 기준이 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성전에 계신 하나님, 그리고 성전에 임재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은 점점 잊어버리고 이 건물로서의 성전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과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기 때문에 성전만 있으면 그들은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역사 속에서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기도하였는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호사밧 때에 아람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시고, 웃시야 때도 그랬고, 제일 유명한 것은 히스기야 때에 이 앗수르의 군대들이 이 예루살렘 성을 다 포위하고 있었지만, 이 히스기야를 비롯한 예루살렘에 있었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자 그들이 18만 5천 명이 하루아침에 죽어버린 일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 성전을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고 성전에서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그런 경험치들이 그들에게 있다 보니 성전 자체에 너무 관심이 많아지게 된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는 우상숭배로 보였고 이들이 하나님 그 자체의 관심보다는 건물로서의 성전에만 집착하는 모습에 하나님은 이대로 가서는 안 되겠다라고 결단을 내리시죠. 그래서 결국 성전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뜨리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역대기를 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바로 포로의 귀환 자들입니다. 이들은 스룹바벨 성전을 다시 지어야 했습니다. 이들의 마음속에 이 스룹바벨 성전을 잘 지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을 기대했죠. 그들이 성전을 지으면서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 있다면 분명 이 솔로몬의 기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이 성전이 다 무너졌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이 성전을 짓습니다. 벽돌 하나하나를 쌓으며 그들이 24시간 늘 기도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들의 내면 깊이에 그들이 수고하고 땀 흘리고 성전을 짓는 그 근본적 욕구에 하나님이 성전을 다시 지어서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전쟁이 멈추게 해주시고 기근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어딜 가든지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고 이 솔로몬의 이 7가지의 기도가 고스란히 이 스룹바벨 성전에 담겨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스룹바벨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아니하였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이 회복되질 않습니다. 그 이후에도 페르시아에게 점령당하고 헬라에게 점령당하고 로마의 속국으로 살게 되죠. 하나님께서 왜 이 스룹바벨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아니하였는가? 성전이 세워지긴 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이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의 성전에 집착하게 됩니다. 인간의 한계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성전에 집착하는 모습이 예수님 당시에 제자들과의 대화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게 되죠. 예루살렘에 제자들과 함께 오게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자랑을 합니다. 예수님, 이 성전이 40여 년 동안 지은 아주 멋진 성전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내가 3일 만에 무너뜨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이 스룹바벨 성전에 임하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지 않으신 그 이유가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눈에 보이는 성전에 집착했습니다. 이 성전만 완성되면 이스라엘이 회복될 거라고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안타까워하시고 이 성전보다 더 중요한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 자체, 하나님과의 관계, 그 다윗은 성전도 없었고 심지어 성막에서 기도하지도 못했죠. 광야로 돌아다니며 더 누더기가 된 성막을 대신해서 다윗의 장막 안에 이 법궤를 두고 그 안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모습, 다윗이 하였던 하나님과의 친밀한 듣고 묻는 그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라는 이 건물 앞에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만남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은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큰 실수를 할 때가 있죠. 제가 중고등학교 대학생 때 교회에서 꽤 기도를 많이 하던 분들이 계셨어요. 이분들이 자주 하셨던 이야기가 어느 기도원에 가자, 어느 기도원에 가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걸 자주 봅니다. 근데 흔히 용한 기도원 뭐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임하고 기적이 일어나고 이런 기도원을 찾아다녔던 우리 선배 신앙인들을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모습, 그 마음, 그 순수성을 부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어떤 특정 기도원에 가면 하나님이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시고 어떤 특정 목회자에게 안수를 받으면 응답이 더 잘 되고 이런 생각들이 한국 교회를 기복주의로 흘러가게 하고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다른 것에 집중하게 하는 큰 우를 범하게 되었죠. 근데 이것은 우리 한국 기독교에만 나타난 일이 아니고 인간에게는 늘 나타나는 현상이죠. 중세 기독교에서는 성전을, 교회를 아주 멋지게 지어놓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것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또 찬양 소리가 잘 울리는 구조로 성전을 교회를 만들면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에 집중했던 것이 또 중세 교회의 모습이죠. 늘 인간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때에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 봐야 되는가? 다윗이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던가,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했던가. 우리가 이 부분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미 언급한 것처럼 다윗은 광야로 도망의 세월을 보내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어느 곳에서든 기도하였습니다. 또 성막이 누더기가 됐을 때 다윗의 장막을 짓고 그는 성막이 아니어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처소를 스스로 자기의 골방을 만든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은 사역하던 가운데 늘 한적한 곳에 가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를 했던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성전되어짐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곳에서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곳에서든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런 곳을 만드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만나는 그런 자신만의 골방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면 교회 와서 기도하는 게 그럼 필요 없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새벽 기도에 꾸준히 오시는 분들은 바로 이 새벽 기도가 우리 성도님들의 골방입니다. 이 새벽 기도 시간에 내가 집에서 나의 공간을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이 교회라는 곳에 오셔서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집에서 그 깊은 기도를 하지 못하지만 이 새벽 예배에 오셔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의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계십니다. 저 역시 저의 집에서 기도할 수 있는 공간도 없고 또 제 사무실에서 기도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저의 골방이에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께서 소풍교회가 아니더라도 어디에서든 그 새벽의 시간에 가까운 교회에서 기도한다면 그것이 자신의 골방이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금요 기도회나 합심하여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을 들을 때도 개인의 묵상이 필요하고 또 공동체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이 필요하다고 언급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개인의 골방의 기도가 있고요. 또 공동체가 함께 기도해야 될, 합심해야 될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님이 임하시며 그 기도 소리에 응답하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늘 함께 가야 되죠. 우리 성도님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이 임하시는 하나님 나라 성전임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교회 혹은 특정한 목회자, 늘 우리의 신앙이 그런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게 되지만 신앙의 본질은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에 어느 곳을 가든 성전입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구하면 질병이든 삶의 문제든 자녀의 문제든 재정의 문제든 여러 삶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 이것은 주님이 쉬지 않고 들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24시간 쉬지 않고 기도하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쉬지 않고 언제든지 기도해도 언제든지 들을 준비가 되어 있고 언제든지 귀 기울여 우리의 신음소리에 응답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그래서 늘 우리 성도님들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그 어디서나 주님과 동행하며 묻고 듣는 참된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기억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바쁜 사역에서도 늘 한적한 곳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모습을 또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주님과 늘 동행하며 어디서든 주님과 친밀한 사귐을 누리는 소풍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반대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의 우상처럼 매여 있는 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또 발견합니다. 우리가 특정한 교회, 특정한 목회자에 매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하되 더불어 공동체의 소중함을 알고 함께 기도하기도 힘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